눈꽃 장독대 전진옥. 하얀 시 한 수가 장독대 위에 펼쳐지다. 눈은 붓이 되고 세상은 캔버스가 되어 고요한 아름다움을 그려낸다. 시간의 흔적, 삶의 깊이를 담은 겨울 풍경의 서정시. 눈꽃 장독대 전진옥 리앤리 행정사 사무소 이종민 대표가 성북구 마을 행정사들과 함께 여러분의 민원 해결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당근가게 죽어가는 PC 심폐소생합시다. 당근마켓 성북구, 강북구 컴퓨터 수리 분야 최다 후기 당근가게입니다. 대한민국이 올림픽을 개최했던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피씨를 조립하고 정비해온 국가공인 PC 마스터 정비사인 리앤리 행정사 사무소 대표 이종민 행정사가 여러분의 이웃입니다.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면 믿고 맡겨 주십시오. 제시뉴욕 수유점은 서울 강북 지역의 유일한 상설 할인 매장으로 연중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 중입니다. 위치는 수유사거리에서 수유시장 방향으로 오십 미터입니다. 제시뉴욕 수유점의 온라인 매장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열려 있습니다. 어제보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